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생생배우 집합소.
생생배우집합소 더이엘 인터뷰 이신화입니다. 오늘 이주현 씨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그냥 하지 말라고. <laughs> 니가요. <laughs>
아, 어, 어.
어떻게 지냈니?
나 너무 잘 지냈어.
뭐 어떻게 지냈냐고.
<laughs> 촬영이 좀 없었어가지고 잠깐 쉬면서 놀았어.
어. 어. 내가 들었을 때는 건강식품 뭐 찍었다고 하던데.
아, 맞아.
지가 뭐하고 살았는지도 몰라.
건강식품 광고 하나 찍었어.
광고? 좋겠다.
고마워.
부럽다. 나도 찍고 싶다, 건강식품 광고.
나중에 같이 찍자.
네가 감독이냐? <laughs> 광고주냐? <laughs> 광고주님, 감독님 잘 봐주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자, 우리 그 일부 보고 너무 감사하게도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
어, 진짜.
예, 난 안 남길 줄 알고 그때 부탁을 드렸던 건데 너무 감사하게 남겨주셔서 우리 우선 큐 앤 에이 먼저 댓글 질문 답변 먼저 합시다.
감사합니다.
자,
음. <laughs> 일단 어깨? 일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깨고, 그리고 전 눈.
근데 어깨만 봤을 때는 제가 깡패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. 어깨만 봤을 때는 나랑 같이 깡패 역할을 해도 될 것 같은데 눈이 <laughs> 눈이 그때는 하자네. <laughs> 그때는 선글라스 끼면 되겠네.
아, 그럼
선글라스 끼고 어, 눈, 눈에 자신 있고 어깨에 자신 있다. 어깨는 정말 부러워요, 저도. 진짜 어깨가 딱 등발이 뭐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주현 씨의 여자친구가 생긴다고 하고 뭐 나중에 아내가 생긴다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딱 듬직할 것 같아. 어깨만 봤을 때.
감사합니다.
자, 두 번째.
어, 아니요. 저는 운동을 일단 진짜 안 좋아해요.
운동 안 좋아하는데 어깨가 그렇게 넓다고?
이거는 약간 타고난 것 같아요.
어...
근데 어깨만 타고난 그런.
키도, 키도 커요. 백팔십,
삼.
한 백팔십오 이상 되는 것 같아. 어, 운동을 싫어하는데 어깨가 이렇게 있고 가슴도 있다. 좋겠다.
고마워.
여자친구들이 좋아하지 않았어?
내 어깨에 기대서 많이 자곤 했지.
어. 근데 그, 그 눈에 묻혔구나, 어깨가. <laughs> 눈에 묻혀서 여자친구들이 좋았다는 걸 몰랐던 거구나. 어? 그 학교 다닐 때 공연하고 나서 선배들이, 선배 누나들이 자기를 찾았다는 얘기를 들었어, 내가.
아, 그거 아까 잠깐 얘기 나왔었던 건데 학교 다닐 때가 아니라 초등학교 때.
어, 어. 아, 초등학교 때. 널 왜 찾았어?
아, 초등학교 때 이제 장기자랑을 하면은 나는 항상 나갔단 말이야.
어. 어. 어.
근데 초등학교 때는
아, 어렸을 때부터 이제 좀 끼가 많았구나.
음, 그럼 근데 초등학교 때는 내가 이런 말을 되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귀여웠어.
어. 어. 그치? 어, 눈, 눈만 봤을 땐 귀여웠을 것 같아.
<laughs>
그 떼떼 떼요? 이런 느낌의 발음은 귀여웠을 것 같아.
음. 그래서 막 혼자 나가서 춤추고 이래 이제 수련회 끝나고 이제 학교에서 오면은 선배님들이 누나들이 내려와가지고 나 보려고 귀엽다고 막 그랬던 적이 기억이 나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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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선배님들한테 한마디.
그때 <laughs> 안녕하십니까 선배님. 그때 너무 귀여워해 주셔서 이렇게 저는 잘 큰 것 같습니다.
<laughs> 무슨 귀여워해줘서 잘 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그다음.
뾰로롱. 어, 일단은 말씀드리지만 배울 순 없을 것 같아요. 계기라 함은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그때 이제 장기자랑 이렇게 나가면서
어. 그러니까 나 되고 싶었던 거 어렸을 때 그 끼가 있었던 거야.
그치.
다음 질문. 다음 질문.
음, 저는 노는 걸 일단 너무 좋아해요.
전에 저번에 여기 오늘 스케줄 잡으려고 전화를 했거든요. 술이 막 이만큼 간 거예요. 술이 막 이만큼 가갖고 막.
제가요? 아,
니가요. <laughs> 어.
네.
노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.
그래서 술 먹는 거 되게 좋아하고 술자리를 되게 좋아해서
근데 왜 나랑은 안 먹어?
멀잖아 집이.
뭐 대한민국인데 뭐 대한민국.
아, 나는 웬만해서 서울을 잘 안 벗어나.
어, 나 우리 집도 서울이야.
한번 놀러 갈게.
언제? 오늘 가자.
오늘은 내가 스케줄이
아씨. 어, 근데 나 하나 물어보자. 진짜 진심으로. 이렇게 술 먹는 거 좋아하지? 그럼 친구랑 많이 먹을 거 아니야.
응.
나는 왜 안 불러?
응?
난 왜 안 불러주냐고 물어보잖아.
한번 연락할게.
한 번만 연락하지 말고 계속 연락해줘.
그럼 주량은 혹시 어느 정도 되시나요?
저는 소주 한 두 병?
어, 뭐 적당히 잘.
적당히 마시고 과도한 그 음주는 안 좋습니다.
음. 음. 뭐 공익 광고 노리고 있니? <laughs> 야, 다음 질문 볼까?
음. 감사, 일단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사람인데 당연히 화를 낼 때가 있죠. 근데 저는 편한 사람들이랑 어려운 사람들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공과 사를 되게 좀 구분할 줄 안다고 생각을 해서 어려우신 사람이랑 이렇게 할 때는 화가 나도 참죠.
나는 보면서 존댓말 하지 말라고.
화가 나도 참아요.
<laughs> 음, 음.
근데 이제 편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진짜 표정 관리가 너무 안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화가 나면 딱 티가 나는?
그, 네.
그런 공과사를 구분하시는 분이
네. 아. 어.
나는 왜 안 불러주는 거야?
혹시 최근에 뭐 누, 특정된 뭐 어떤 인물이 뭐 화나게 하거나 뭐 그런 그랬던 적이 있나요?
난가?
최근에는 많이 없고, 근데 진짜 웬만해서 화를 잘 안 내는 편이라서 거의 내봤자 일 년에 한두 번? 크게 화나는 건?
근데, 근데 이렇게 착하면 주변에서 이렇게 막 그걸 악용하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
그쵸, 저 정도 많고 제가 그래서 좀 그런, 그런 식으로 다가오는 사람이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. 아, 아.
바보구나. <laughs>
인생에서 가장 화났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
왜 자꾸 애를 화를 내게 하려고 그러시는지. 근데 이런 양반들이 화나면 진짜 무서워요. 진짜로.
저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얘기하면은 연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디스 받을 때가 가장 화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언제 뜨냐, 뭐 티비엔 나올 수 있냐, 네가 뭔데 연기를 하냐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들었을 때는 그때가 제일 화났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주현아, 이거는 잘 생각해야 돼. 내 친한 친구 나한테 맨날 그랬다니까. 너 아직도 엑스트라 하면서 그런 짓거리하고 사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근데 어느 날 내가 보여지고 그때부터는 주변에서 응원을 해줘. 그러니까 참 웃긴 게 안 보일 때는 막 그렇게 무시하고 네가 뭔 연기를 하냐, 네가 뭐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를 해. 맞아. 맞는데 너가 되게 열심히 해서 자리 잡고 너가 얼굴이 보이잖아? 그럼 그때부터는 내 친구 배우라고, 내 친구 연기자라고 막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 다니고 그래.
요즘엔 좀 그러는 것 같아요.
응, 좋지. 좋으면 오백 원.
정말 고마워. 줄 건 없고. <laughs>
아. 그래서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 뭐 주현이가 연기자고 배우니까 뭐 이제 뭐 증빙이라기보다는 잘할 수 있는 연기를 한번 보여주면 또 우리 영상을 보시고 뭐 광고주라던가 이제 그 감독님이라던가 어?
음,
이 친구를 캐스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. 그러니까 한번 연기를 한번 보여주라.
오케이.
응.
형수님이랑 싸웠어? 나 오늘 공창에서 한 번도 안 싸울 거다. 내가 오늘 어떤 새끼 한 명 족치러 가야 되거든. 형, 나 뚜껑 열려서 독설 날릴 때 못 봤지. 아이씨, 엄청 매력적이다. 됐다 섹시해. 말도 막 예술로 나온다니까. 운율에 딱딱 맞춰서 리듬감 있게 팡팡팡 받아 적어야 된다. 뭐 여기까지?
뭐 연기도 뻔뻔하네. <laughs>
혹시 인생의 좌우명이 있으실까요?
제 좌우명은 필대로 살자 입니다.
아, 되게 뻔뻔하네.
와.
<laughs> 자, 그 필대로 살자. 아까 너를 그 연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너한테 디스 주던 친구들한테 한마디.
나는 지금 내가 살 만큼 잘 벌고 있어. 너 맨날 돈 없다고 뭐라 했고 그랬지만 너무 친한 친구이다 보니까 항상 너네들도 응원해줄게.
인터뷰 하시는 거 봤는, 봤는데 그 뻔뻔함으로 살 살면서 이제 장단점이 혹시 있을까요?
단점은 일단 없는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제가 이제 설명드릴게요. 사실 제가 되게 소심했어요. 근데 뻔뻔함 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습관이 돼가지고 지금 되게 조, 좋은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사, 처음 본 사람들은 저를 되게 언뜻 보면 좀 싸가지가 없다라고 느낄 수는 있는데, 저는 되게 끼와 뻔뻔함을 같이 부리기 때문에 그 적전선이라는 걸 저는 왔다 갔다 합니다. 저를 때리려고 하면 약간 끼 부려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장점을, 장점으로 살리죠, 저는.
나는 주현이가 이제 이런 뻔뻔함에 몸에 배인 인생을 사는 것도 너무 좋고, 그리고 그걸 연기로서 승화하는 것도 너무 좋아. 너가 이 모습으로 항상 연기에 줄을 두고 잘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, 항상 흥하고 항상 잘 되고, 뭐 지금 당장은 이렇게 이렇게 쭉 가다가 나중에 이렇게 가도 되는 거니까, 그지?
음. 음.
항상 그 뻔뻔함을 무기로, 뻔뻔함을 백으로, 뻔뻔함을 건달로 생각을 해서 음, 잘 살았으면 좋겠다.
너무 좋은 말 많이 해주네.
그 옆에 내가 있고 싶다.
<laughs> 연락해.
이 뻔뻔함으로 얼마나 헌팅을 잘할까. 자, 십오 초 동안 시간을 줄게. 줄 테니까 어, 어, 짧아.
음, 짧, 짧네.
그러니까 딱 멈춘 순간 그게 너의 연기 인생이야. 그러니까 너가 앞으로의 뭐 향후도 좋고, 너의 앞으로 목표도 좋고, 앞으로 너가 하고 싶고 이런 것들 다 얘기해도 좋으니까 해봐. 액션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이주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저의 인터뷰를 보시고 정말 저, 음, 저 정말 다재다능한 배우로서 지금 노력 중이니까요. 어, 후회 없는 그 섭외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너무 좋았어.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었고, 이런 연기로서 이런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. 이렇게 뻔뻔하게 너의 장점을 살려서 너의 모든 그걸 쏟아냈으면 좋겠다. 즐거웠다.
오케이.
어, 너도 우리 시트콤에 나올 생각 없니?
불러주면 얼마든지.
얼마든지? 오케이, 알았어. 내가 한번 생각을 잘 해볼게.
<laughs> 생각만 하는 거 아니야?
뻔뻔하거든 나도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
자, 지금까지 이주현 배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